수영아! 제이기 안녕! 준영이 하이루 하이루! 오늘은 질문에 대한 답이다! 나! 우리 데드리프트를 할 때 풀 스쿼트처럼 발을 넓게 벌리면 다리가 골반에 걸리지 않아 고관절을 최대로 접을 수 있지만 그립도 같이 넓어져 상체가 더 숙여지므로 허리의 바른 자세 유지가 힘들고, 좁게 십일자로 할 경우는 상체를 많이 세울 수 있지만 다리가 골반에 걸려 고관절을 접기 힘들므로 역시 허리의 바른 자세를 만들기 힘들게 됩니다. 그러므로 발 뒤꿈치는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 좁게 해주고, 대신 다리가 골반에 걸리는 것을 최소화시켜주기 위해 발끝을 십 도에서 삼십 도 정도 벌려주고 무릎은 발끝을 따라 가주면 됩니다. 이 범위 내에서 지난번에 설명한 자세가 나올 수 있도록 자신의 체형과 유연성에 맞게 조절해주면 됩니다. 다만 발의 폭이 넓고 각도가 벌어질수록 내전과 고관절 외회전근의 동원이 더 많아진다는 점은 참고해 주세요. 오늘 영상이 수영, 제이, 준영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